Yes! Baby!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. The light of lab. 어디서 많이 본, 본 닉네임인데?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. 이거를 이거 어디서 본 모딩인데? 어? 이거 해마틸 유튜브 <laughs> 모딩이잖아.
Run.
I see the enemy. Блять, в укрытие!
Блять, в укрытие!
어, 뭐야? 아야. 아야! 졸라 아파!
Ammo, anyone?
개잘 쏴! 내가 너무 십 초 안 세고 빠르게 나가서 그런 것 같아. 아, 이, 저 유탄 막 쏜다. 너무 무섭다. 이거 익절해야겠는데?
I see the enemy!
어? <laughs> 여러분, 아직 믿음이 부족하시군요. 믿으세요. 우리 총은 밥값 이상 해줍니다.
사실 위에 거 떼버려도 될 것 같다고? 무슨 소리예요? 위에 게 있어야 제대로 되는 거예요. 왜냐? 토테미즘이라고 아시나요? 어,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오, 나이스. 어우, 진짜 잘 싸운다. 친구야, 재밌게 놀아. 나는 내 거 먹고 갈게. 좋았어, 좋았어. 요거 놓고, 요, 요거, 요거, 요거. 칸이 많이 비는데? <laughs> 칸이 많이 비는데? 아, 좀 아쉬운데? 지상 올라오면 죽이려나? 가능하려나? 칸이 많이 비어. 죽일 것 같아요? 그거!
Следует сектор G.
아, 건지총 같다고요? <laughs>
Вижу уёбище! Fucking cover!
와! 이거 왜 줬냐고! 미쳤다고! 아니, 이해가 안 가지만 진짜 좋다니까? 어, 미친이 뛰어온다. 아, 왜 그래 나한테.
까불지 마! Do you know Mickey Mouse? 개 좋다고, 임마! 개 좋아! Do you know Mickey Mouse? 아니, 진짜 좋다니까. 나, 나, 나 진짜 나 구라 아니고 진심이야. 이거 왜 이기지? 이해가 안 가. 근데 이상해. 어. 어우, 짭이었네. 이런 짭 엠피엑스 쓰면 지는 거죠, 저한테. 그죠? 슥슥슥슥. 좋았어. 다음. 어우, 예. Very good man. 쓱쓱쓱쓱쓱. 버리고 넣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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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은다. 레이더 덤이야?
Внимание охране!
니들이 감히
Несанкционированные действия в секторе би один.
딱호였네요. 영발. 와, 클래폰. 사실 진짜 개사기 총인 것 같아. 아, 이거 좋은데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네. <laughs> 자, 어, 끝에 유저, 유저야? 레이더야? 뭐 하나 있네?
순식간에 녹여버리기. 쓱쓱 다 한번 보고 팔오오예요. 달달하고요. 쓱쓱쓱쓱 쓱쓱 나이스. 얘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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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 요것들로 채워줘. 오케이, 다음. 얘 얘 얘 올리고 얘 버리고 올리고 넣고 쓱쓱 쓱쓱. 오케이, 다음. 요거 탄을 뺄까요? 백이십 발이네? 다 고구마예요. 탄 리필 됐어. 무료 게임 됐어. 어. <laughs> 진짜. 팬티로? 아, 요거보단 팬티 안에 넣는 게 낫긴 해요. 맞지? 자, 스물세 발 아주 넣어주고 요거 탄 빼서 혹시 모르잖아. 이거 채워주죠? 한탄창은 꽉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. Let's go!
아, 성공률이 매우 높다고요? 그러면 하지. 아까 브로들은 이 총의 진실을 살짝 보고 말았는걸? 생긴 거에 대비해서 무지막지한 펀치력이랄까요? 어. 아니, 생긴 거는 빼빼 말랐는데 마이크 타이슨급 핵펀치를 가진 친구야. 세 칸이 남았네. 따코. 오케이. 탈출고. 어, 잠깐만요. 아이고, 잘못 버렸다. 탈출하기 전에 시원하게 파인애플 주스도 마셔주고. 중거리도 가능할까요? 아, 제가 보기엔 요, 요 총으로 중거리는 안 쓰는 게 낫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중거리 쓰면 바로 호구될 것 같은 느낌. 왜냐면 인체공학 수치가 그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살짝 위험하지 않을까.
Внимание, персонал! Лифт в секторе F выведен из строя.
그죠? 자, 성능 비교하겠습니다. 상대방이 엠피엑스를 가지고 있었고 이게 알피엠이 오십 더, 더 높아요. 엠포랑 흥국기의 차이라는 거야. 반동도 더 좋고요. 이고노믹스도 더 훌륭해요. 하지만 mp5 미키마우스 모딩한테 그냥 무참히 박살이 났습니다. 나이스.